육 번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어, 육 번 문제, 이 문제가 이런 유형의 문제 중에서 가장 어려운 문제라고 생각해야 되는데 이런 문제가 있다는 걸 기억을 해야 돼요. 자, 문제 보면 다음은 중국의 유명한 수학책 손자산경에 나오는 문제이다. 자, 이런 말 중요한 말 아닙니다. 자, 문제에서 물건 개수 구하시오. 자, 물건의 개수는 백보다는 많고 이백보다는 적다. 자, 그러면 물건 개수 구하면 되는데, 어, 네모 박스 안을 읽어보면 물건의 개수를 모르는 물건들이 있다. 이것들을 세 개씩 셀 때는 한 개가 남고, 자, 이제 중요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다섯 개씩 셀 때는 두 개가 남고, 일곱 개씩 셀 때는 두 개가 남는다. 자, 쌤이 지난 시간에 이 문제 풀 때 뭐라고 했냐면은, 어, 얘 개수를 맞춰줘야 된다. 개수를 맞춰줘야 된다고 이야기했는데, 이 문제는 유일하게 개수가 안 맞는 문제예요. 개수가 아무리 맞추려고 해도 맞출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세 개씩 셀 때를 제외를 합니다. 다섯 개씩 셀 때 두 개 남고 일곱 개씩 셀 때 두 개가 남으니까 어떤 수에다가 어떤 수에다가 음, 두 개가 남는다고 했잖아. 자, 두 개를 빼면은 두 개를 빼면 어, 바로 오의 배수도 되고 칠의 배수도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게 지금 헷갈릴 수 있으니까 차라리 이렇게 합시다. 어떤 수를, 어떤 수를 오와 칠의 공배수라고 생각을 하고, 공배수라고 생각하고, 우리가 구해야, 우리가 구할 수는, 우리가 구할 수는 어떤 수 더하기 이라고. 왜냐하면 두 개씩 남으니까. 얘가 지금 우리가 구할 수예요. 근데 이 우리가 구할 수 어떤 수 더하기 이는, 자, 제일 첫 번째 조건이 뭐냐면은 삼으로 나누었을 때 삼으로 나누면 한 개가 남아야 돼요. 그럼 어떻게 풀어야 되냐면 우선 어, 오와 칠의 공배수를 최대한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오와 칠의 공배수를 백보다는 많고 이백보다는 적다 구해보면은 오와 칠의 공배수는 삼십오의 배수니까 삼십오, 칠십, 음, 백오, 그리고 백사십, 백칠십오. 자, 여기다 삼십오 더하면 이백 넘어가니까 백보다 많고 이백보다 적은 수들은 이 세 수밖에 없습니다. 자, 우리가 구할 수는 어떤 수 더하기 이니까 우리가 구할 수는 백칠이거나 아니면은 백사십이거나 아니면은 좀 붙였어요. 자, 백사십이거나 아니면 백칠십오. 이 세 수 중에서 아, 이를 더하면은 백칠십칠이죠. 백칠십칠. 이 세 수 중에서 한 수라는 이야기고, 이 수들을 삼으로 나누면은 진짜 한 개가 남는 게 누군지 찾으면 되는 거예요. 자, 얘를 삼으로 나누면은 삼, 삼은 구, 십칠, 그래서 삼, 오, 십오. 두 개가 남습니다. 백사십일을 삼으로 나누면은 삼, 사, 십이, 이십이, 그리고 삼, 칠이 이십일. 한 개가 남으니까 바로 정답은 백사십이가 정답입니다.